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잠깐 복습을 하고 오늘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구식군인들의 반란, 임오군란에 대해서 배웠었죠? 임오군란이 발생을 하자 조선 정부는 청나라에 SOS를 보냈고 그 청나라 군대가 들어와서 임오군란을 수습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임오군란이 수습이 됐으면 청나라 군대가 조선을 떠나 본인의 나라로 돌아가야 됐지만 그러지 않았죠. 임오군란을 수습한 뒤 청나라 군대는 조선에 남아서 조선의 정치를 간섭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에 불만을 느낀 급진개화파들이 중심이 되어서 갑신정변이라는 것을 일으키게 되죠. 이 갑신정변 역시도 조선이 청나라에 SOS를 보내서 또 청나라 군대에 의해서 결국 갑신정변이 3일 만에 끝이 나게 됩니다. 청나라의 간섭은 더욱더 심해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급진개화파들이 자기의 목숨까지 걸어가면서 이 갑신정변을 일으켰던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죠? 이들이 갑신정변을 일으키면서 조선 사회에 꿈꿨던 모습은 신분제가 폐지되고 모두가 평등한 사회, 그리고 조선이 청나라나 외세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서 좀 자주적으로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램들을 담아서 갑신정변을 일으켰겠죠. 결국 3일 만에 실패로 돌아갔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청나라의 내정 간섭은 더욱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농민들의 생활 역시도 매우 어려워지게 되는데요. 이 당시 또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 청나라의 물건을 파는 그 상인들과 또 일본에서 물건을 파는 그 상인들이 조선에 들어오게 되면서 조선의 상인들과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쟁적으로 물건을 팔게 되면서 조선의 상인들이 피해를 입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일본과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일본의 그 곡물을 무제한적으로 유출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조약을 여러분들 규정으로 두잖아요. 그러면서 조선에서 생산됐던 엄청나게 질 좋은 그러한 쌀들을 일본이 마구잡이로 일본으로 가져가게 되면서 조선에는 쌀이 얼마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쌀이 얼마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쌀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을 하게 되면서 또 조선에 남아있었던 농민들이나 조선인들이 엄청나게 피해를 보는 그런 일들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농민들이 어려움을 겪는 상황 속에서 이 조선 사회에서는 하나의 종교가 엄청나게 교세를 확장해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 종교가 바로 동학이라는 종교인데요. 우리 작년에 조선 후기 때 천주교 동학이라는 종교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최제우가 만든 이 동학이라는 종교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 그리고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인내천 사상을 주장했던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 당시 동학을 만들었던 이 최제우라는 교주는 흥선대원군 때 결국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당연히 짐작이 가시죠. 동학이라는 것은 그 당시 신분제가 있었던 조선 사회에서 평등이라는 사상을 내세웠기 때문에 당연히 그 기존 질서에는 반대되는 것을 주장을 했죠. 그래서 기득권 세력에 의해서 결국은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상황 속에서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또 동학에 대한 탄압을 중지할 것을 또 농민들이 정부에 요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운동을 우리는 교조신원 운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교조라는 것은 그 종교를 처음 만들었던 사람을 교조라고 하고요. 신원이라는 것은 억울한 것을 풀어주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제우라는 그 교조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또 동학에 대한 탄압을 중지해달라는 것을 이 농민들은 정부에 요구를 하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임오군란 갑신정변으로 인해서 청나라의 내정 간섭은 매우 심해지게 되고요. 농민들은 또 어려운 생활을 하게 되고 또 동학이 엄청나게 교세를 확장하게 되면서 교조신원운동이 일어나고 있었던 이 조선의 사회에서 이제 하나의 사건이 빵 하고 터지게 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게 될 동학농민운동이라는 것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여러분들 갑신정변은 위로부터의 개혁이라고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 그 소수 양반 가문의 자제들에 의해서, 그 엘리트들에 의해서 일어난 개혁, 실패에 끝났지만, 그래서 위로부터의 개혁이라고 한다면 이 동학농민운동이라는 것은 농민들로부터 일어난 그런 개혁운동이라 그래서 아래로부터의 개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아래로부터의 개혁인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조신원운동이 일어나고 있었던 이때, 자, 전라도의 고부군이라는 곳에서 어떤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 당시 고부군의 군수였던, 그 고부군을 다스렸던 군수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조병갑이라는 사람은 농민들에게 횡포를 부리기로 되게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농사를 지으려면 저수지가 필요해요. 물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땅을 파서 물을 가둬놓는 것을 우리는 저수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당시 군에서 많은 저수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농민들이 논농사나 밭농사를 지을 때 그 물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근데 세금을 내고 그 물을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농사를 짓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 조병갑이 더욱더 많은 세금을 받아내기 위해서 또 하나의 저수지를 만듭니다. 만석보라는 저수지를 만들어서 강제적으로 농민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그 물을 사용하도록 해요. 그래서 안 그래도 농민들의 불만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조병갑이 만석보라는 저수지를 만들게 되면서 이 농민들의 불만이 이제 폭발을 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봉준이라는 사람을 그 선두로, 그 전봉준이라는 그 리더를 선두로 해서 결국은 이 고부관아, 고부군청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고부군청을 이 농민들이 습격을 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자면 고부군수 누구? 네, 그래서 이 고부군의 조병갑이라는 그 고부군수의 수탈로 인해서 결국 전봉준이라는 사람이 이끄는 농민들이 결국은 봉기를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그 봉기의 기세가 엄청나게 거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조병갑이 있었던 고부관아, 고부군청을 결국 습격을 하게 되고 농민 봉기가 결국 승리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러자 이 고부군수에서 엄청나게 다급해졌겠죠. 그래서 정부에 SOS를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 지원군이 이제 고부군으로 내려와서 이 농민 봉기를 수습하기에 이르르는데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 정부군이 내려와서 이 봉기의 원인을 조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조병갑의 횡포로 인해서 농민들이 분노를 하기에 이르렀는데 이 정부 지원군은요, 조병갑의 횡포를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농민봉기를 일으켰던 사람들을 동학교도로 몰아세우면서, 그러니까 동학을 믿는 사람들 동학교도로 몰아세우면서 이 농민들을 탄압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정부군에서 조병갑의 횡포를 빨리 수습을 하고 농민들의 마음을 풀어줬더라면 이렇게 일파만파 일이 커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런 동학교도로 몰아세우면서 이 농민들을 탄압을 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이 열이 뻗친 이 농민들이요, 결국 엄청나게 더 큰 봉기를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들 봉기라는 말 아시죠? 벌떼처럼 일어난다라고 해서 이 농민들의 불만이 엄청나게 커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봉준이 이끄는 이 농민 봉기는 결국 전주성이라는 곳까지 점령을 하게 됩니다. 네, 전주성이라는 곳까지 점령을 하게 되면서 이제 조선 정부에서는 또 다급함이 느껴집니다. 이 농민 봉기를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나, 지금 정부 지원군까지 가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농민들의 열기가 엄청나게 뜨겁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조선 정부에서는 가장 잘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결국 어느 나라에 또 도움을 요청합니까? 이 동학농민운동을 수습해주세요 라고 가장 가까운 나라, 옆에 있는 나라에게 또 SOS를 보내게 됩니다.
결국 청나라 SOS를 보내게 되고요. 청나라 군대가 들어와서 이 동학농민운동을 진압을 하려고 할 때 여기서 <laughs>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억나시나요? 갑신정변 때 청나라 군대가 들어왔고 또 일본의 군대가 들어오면서 서로 두 군대 사이, 두 나라 사이에 맺은 조약이 있습니다. 텐진 조약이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네, 이 텐진 조약이라는 것은 하나의 나라, 즉 청이나 일본의 나라가 조선에 들어오게 되면 다른 나라에도 통보를 해줘서 같이 들어오자라는 그런 조약이거든요. 그 텐진 조약이 여기서 발동이 돼요. 그래서 텐진 조약을 구실로 지금 청나라 SOS 보냈으니까 청나라 군대 들어왔겠죠? 자, 이제 텐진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 일본에 통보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일본 군대도 조선에 지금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 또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청나라 군대, 일본 군대 모두가 지금 조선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자, 조선 정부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지금 일단 동학농민운동을 수습하기 위해서 청나라 SOS를 보내서 당연히 요 정도만 수습을 해주고 다시 돌아가기를 바랬겠지만 청나라 일본 군대가 모두 들어와 있으면서 아, 혹시라도 조선에서 청과 일본의 전쟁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조선이 더욱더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고 느낀 이 조선 정부는 부랴부랴 이 농민봉기를 일으켰던 농민들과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과 청나라 군대가 모두 조선에 들어온 상황, 조선 정부와 동학농민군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부랴부랴 이 전주에서 우리 화해하자. 화해를 하게 되면 당연히 청나라 일본 군대가 본인의 나라로 돌아가겠지라는 그런 순수한 생각을 가지고 전주화약이라는 것을 체결하게 됩니다. 전주에서 맺은 화해의 약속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일본과 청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선생님이 매번 누누이 얘기하지만 돌아갈 나라는 절대 아니죠. 일본이 이 동학농민운동으로 인해서 결국 조선에 들어오게 되고 일본은요, 단지 이 텐진 조약 때문에, 청나라 때문에 이 조선에 들어오게 된 거 절대 아닙니다. 엄청나게 큰 그림을 가지고 정말 조선을 지배하겠다라는 그런 큰 그림을 가지고 들어오게 되었기 때문에 일본군은 제발 나가주세요 라는 조선의 요구를 철저하게 무시를 하게 되고요. 곧바로 경복궁으로 향하게 됩니다. 한양 경복궁에는 누가 있습니까? 고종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은 이 들어온 즉시 한양 경복궁으로 향해서 고종을 인질로 잡게 됩니다. 그리고는 조선의 정치를 엄청나게 간섭을 하기 시작하죠. 이제 일본의 큰 그림, 정말 일본의 의도가 드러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언제까지 청나라와 이렇게 세력 싸움만 하고 있을 일본이 아니잖아요. 결국 청나라를 기습 공격해서 결국 우려했던 일이 발생을 하게 되죠. 이 조선 안에서 일본과 청나라의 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청일전쟁까지 발발하게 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선생님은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듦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면이 선생님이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조선인들은요, 외세의 그런 침략에 대해서 그냥 두고 보고 있지만은 않아요. 지금 현재 청일전쟁이 발생한 상황 속에서 단지 무기력하게 단지 순응하면서 그렇게 있을 조선인들 결코 아닙니다. 지금 전주 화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청나라와 일본은 엄청나게 큰 꿈을 가지고 지금 조선에서 서로 조선을 차지하기 위해서, 조선을 침략하기 위해서 엄청난 일들을 벌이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당연히 가만히 있을 농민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농민들이 다시 힘을 합쳐서 이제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서, 이제 일본의 의도를 알았으니까 몰아내야 되잖아요. 일본을 몰아내기 위해서 한양으로 점점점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 공주라는 곳에서 결국 일본군과 맞닥뜨리게 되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전투를 공주 우금치 전투라고 하는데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일본인들은 그 당시 엄청나게 그 전투력이 좋았겠죠. 당연히 지금 세계를 제패하고자 하는 그런 큰 꿈을 가진 나라였기 때문에 뭐 신식 무기에다가 엄청나게 군사훈련을 잘 받았을 거예요. 그러한 일본군과 맞서서 싸울 이 농민들, 관군도 아니에요. 나라 군인들도 아니고요. 군사훈련을 제대로 받지도 않은 이 농민들은요, 단지 죽창, 여러분들 그 당시 대나무를 깎아 만든 그런 죽창만을 가지고 이 공주 우금치라는 곳에서 결국 일본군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결국 당연히 동학농민군들이 패배를 하게 되겠죠. 패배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이길 싸움이라고 자신만만하면서 농민들이 일본군을 상대하진 않았을 거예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본인들의 목숨까지 내어놓으면서까지도 이렇게 일본군에게 우리의 정신을 보여주겠다, 우리의 의도를 보여주겠다라는 그 굳은 의지 하나로 이런 우금치 전투에 임했을 우리들의 농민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시는 이런 역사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오늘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무기의 열세로 동학농민군은 패배하기 이르렀고요. 결국 일본의 조선 정치 간섭은 더욱더 심화되게 됩니다. 자, 이제 조선은 어떤 사회로, 어떤 모습으로 이제 나아가게 될까요? 청일전쟁 결과 과연 승자는 누구일까요? 그 승자에 의해서 또 조선의 사회는 또 어떤 식으로 또 더 더 힘들어지는 모습이 펼쳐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힘든 상황 속에서 농민들이 어떻게 본인들의 의지를 또 표현하고 또 봉기를 일으키게 되는지 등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다음 시간에 연이어서 선생님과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